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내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이 퍼즐 풀이를 할 거예요. 빛 퍼즐 풀이를. 자, 이 빛 퍼즐 풀이 세 가지 규칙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세 가지 규칙. 자, 첫 번째 규칙은 무엇이냐면은, 자, 그림에 연결된 선 방향으로 빛이 나아가야 된다고 했는데, 이 말이 무엇이냐면은 우리 첫 번째 선생님이 구글 클래스룸에 올려놓은 그림을 보면은, 자, 보면은 공룡으로 이렇게 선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야. 나비로도 이렇게 선이 연결되어 있는 걸 그림과, 맞죠? 꼭 이 방향으로 빛이 나아갈 수 있도록 반사판을 설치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두 번째로는 이 작은 네모 박스 있죠? 이 작은 네모 박스. 이 작은 네모 박스 안에서만 우리가 거울을 설치를 할 수 있어요. 어떤 거울을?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거울을 설치를 할 수 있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문제 한번 보는 거예요. 아, 또 마지막으로 마지막 규칙. 자, 설치한 거울을 통해서 모든 공룡이나 나비, 모든 동물이 빛을 받아야 돼요. 자, 나오면은 빛을 받아야 돼요. 결국엔 공룡이 이렇게 나오, 아, 뭐냐, 여기서 나온 빛을 공룡이 받고 그 반사판을 활용해서 나비도 마찬가지로 쭉 돌아가지고 나비도 이 방향으로 빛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모든 동물이 반사판을 통해서 빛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볼 거야. 자, 보자고. 자, 보시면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자, 첫 번째는 이 공룡부터 선생님이 먼저 해결을 해볼게. 공룡이 해결이 되려면은 반사판을 이와 같은 비스듬한, 우리 비스듬한 거를 설치를 하면은 공룡으로 빛이 이렇게 출발을 해요. 그럼 쭉 와가지고 반사가 되겠죠. 근데 이 반사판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구십 도로 이와 같이 빛이 나아갈 거예요. 자, 그러면 공룡이 위로 이 방향으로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치, 이번에는 이쪽 방향으로 반사판을 설치를 해야겠지, 맞지? 그러면 빛이 이렇게 맞고 이런 식으로 공룡이 밖으로 나아가게 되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공룡은 내보냈으니까 우리 나비도 내보내보자. 나비도. 나비도 이런 식으로 빛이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면은, 하면은 이번엔 아래로 꺾이게 되겠지, 얘는. 맞죠? 아까 설치한 반사판에 의해서 아래로 꺾이게 되겠죠? 자, 그럼 얘는 또 이와 같은 비스듬한 판을 설치를 해줘야 여기서 맞고 이런 식으로 빛이 나아가겠죠, 맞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는 여기로 이렇게 아래로 가고, 여기다 이렇게 설치해보면 빛이 아래로 가버리잖아, 맞지? 문제가 생기겠지? 자, 그래서 이번엔 빛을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서 빛을 위로 보내야겠지, 맞지? 위로 보내면 아까 설치했던 반사판이 있네, 맞지? 아까 설치했던 반사판이 의해가지고 이쪽으로 꺾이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빛을 아래로 보냈다가 여기로 보내야 되겠지, 맞죠? 그래야 나비가 나갈 수 있죠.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사선에 반사판을 설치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게 되면은 빛이 맞고 아래로 가겠죠? 자, 마지막 반사판 여기 하나 이렇게 설치해주면은 맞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비도 공룡도 모두 빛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퍼즐을 풀 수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은 방식으로 가장 많이 이 퍼즐을 해결한 친구한테 선생님이 상을 주도록 할 거예요. 알겠죠? 등교 시간에 상을 주도록 할 거니까 최대한 열심히 해서 우리 구글 클래스룸에다 올리는 거야. 알겠죠? 모르는 거 있으면은 언제든 선생님한테 전화번호로 물어보세요. 그럼 선생님이 답을 주도록 할게요. 시작!